네, 남자 고등부 110m 허들 결승 우승한 정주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승 너무 축하드립니다. 오늘 2연승 했어요. 네, 소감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코치 감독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빨리 전화하고 싶어요.
네, 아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고 했는데 혹시 그분이 엄마 아빠이신가요?
네, 부모님이고 항상 운동하는데 잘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또 정주안 선수는 14.92에서 89로 0.03초를 또 앞당겼잖아요. 오늘 퍼스널 베스트 기록을 수립했어요. 최근에 연습량이 진짜 많았던 것 같은데 맞을까요?
평소에 햄스트링이 좀 안 좋아가지고 운동을 못 해가지고 좀 불안했는데 그래도 기록 잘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제가 경기를 유심히 봤을 때는 기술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몸이 가장 높게 뛰어오르고 또 이렇게 가장 많이 접혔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점이 유리하게 작용되는 것 같나요?
일단은 그래도 키가 작은 편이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고 스피드가 아직 많이 부족한데 그거 보강해서 다음은 더 좋은 기록 내겠습니다.
네, 이제 또 고등학교 3학년이잖아요. 그러니까 또 앞으로의 방향성도 궁금한데 앞으로의 방향성 물어보겠습니다.
일단은 한체대에 진학해서 열심히 계속 운동해서 실업팀까지 가서 열심히 하는 게 지금 목표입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이 많을 것 같은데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감독님, 코치님, 부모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감독님이랑 코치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부모님께 그냥 빨리 전화드려서 빨리 목소리 듣고 싶어요.
네, 부모님께 빠르게 이제 인터뷰 끝나고 전화드리면 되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정주안 선수 만나봤습니다. 축하드립니다.